드라마는 점점 더 복잡한 음모와 인물들 간의 얽힌 관계가 드러나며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6회에서 드러난 인물들의 행동과 대사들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진범에 대한 의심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특히 건호와 수호 형제, 박형식 원장, 예영실 시장의 행동들은 범인일 가능성을 시사하면서도 계속해서 새로운 반전을 제공하고 있죠. 우선 건호의 자백은 시청자들에게 충격을 안깁니다. 7회 예고에서 건호가 아버지에게 자수를 하겠다는 말은 그가 진범이라는 사실을 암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번 드라마의 패턴을 고려할 때 이는 단순한 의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장치일 수 있습니다. 건호는 그저 목격자일 가능성이 크고 그의 자책감은 오히려 아버지 현구탁 서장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음을 반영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서장은 자신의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 진실을 은폐하려 했고 이는 사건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수호 역시 중요한 인물로 다시 주목받습니다. 보영 사건을 목격한 사람이 수호가 아닌 건호일 가능성이 높지만 수호 역시 범죄에 연루되어 있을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의 행동은 계속해서 의심을 불러일으키며 건호가 자수를 결심하게 된 배경에는 수호의 개입이 있었을 것이라는 추측도 가능합니다. 특히 수호가 현 서장의 아들이라는 점은 가족 간의 갈등과 범죄 은폐에 대한 가능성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예영실 시장의 역할은 더욱 불길하게 다가옵니다. 남편 박형식 원장의 바람과 관련된 과거 사건은 단순한 외도 이상의 무언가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다은의 실종 또는 사망에 대한 의혹은 예 시장이 이 사건에 깊이 연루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남편의 실수를 덮기 위해 다은을 처리했을 가능성이 높고 정치적 야망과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희생양이 다은일 수 있다는 점에서 그녀의 역할이 더 무겁게 다가옵니다. 또한 수연의 죽음과 관련된 진실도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수연이 실제로 죽지 않았고 오히려 보영에게 복수를 계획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야기는 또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수연이 살아있다는 사실은 사건의 진실을 뒤엎을 중요한 단서가 될 것이며 그녀의 등장은 모든 인물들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하게 만들 것입니다. 특히 정우와 수연의 관계는 사건의 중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한편 상철과 정우는 진실을 밝히기 위한 재수사에 나섭니다. 이들은 보영의 죽음과 관련된 새로운 단서를 찾기 위해 분투하며 특히 보라색 가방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가방은 사건의 실마리를 푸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며 가방 속에 담긴 비밀은 진범을 밝혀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드라마는 이제 절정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보영과 다은 사건의 진실이 드러나면서 인물들은 서로에게 숨겨왔던 진실을 직면하게 됩니다. 건호의 자백이 진실인지 아니면 단순한 자책감에 의한 것인지, 수호가 사건에 얼마나 깊숙이 관여했는지, 그리고 예영실 시장과 박형식 원장의 과거가 사건의 본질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의문이 남아 있습니다.
결국 드라마의 클라이맥스는 진실이 드러나고 모든 인물들이 그들의 과거와 마주하면서 찾아옵니다. 범인이 누구인지가 밝혀지면서 시청자들은 충격적인 반전을 맞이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 있는 진짜 동기와 계획은 끝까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내며 마지막 회까지 긴장감을 놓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